대구 역시 멋있습니다.
대구.
지원 대수를 두 배 이상 늘렸습니다. 야.
와.
안녕하세요. 티케이씨 랜디입니다.
안녕하세요. 티케이씨 숑나입니다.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일 추천 게시글 살펴보겠습니다. 아, 이제 드디어 좀 윤곽이 드러났어요. 이제 보조금 상한액, 이게 행정 예고 후에 이제 게시가 된다고 하고요. 내용을 살펴보면은 육천만 원 기준으로 백 퍼센트냐 오십 퍼센트냐가 나눠지는 거예요. 육천만 원 미만인 차량은 보조금이 국비랑 지방비가 전액이 이제 지원이 되는 거고요. 육천만 원부터 구천만 원 요 사이에 차량가가 들어가면, 어, 전체 보조금의 오십 퍼센트만, 이제 구천만 원을 초과하는 차량은 보조금이 지원되지 않는다는 내용이고요. 요렇게 했을 때 그 모델 쓰리에 적용을 시켜보면은 스탠다드 레인지 플러스는 육천만 원 미만이기 때문에 전액을 받을 수가 있고요. 롱레인지나 퍼퍼, 이제 모델 Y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오십 퍼센트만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 모델 S는 해당 사항이 없다는 거고요. 일월 십구일까지 행정 예고를 통한 의견 수렴을 해서 이십일일 날 최종 지침을 마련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는 행정 예고인 상태인 거고요. 이렇게 지원하는 부분에 대해서 이의 제기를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요것 때문에 지금 카페 내에서도 얘기가 많이 나오는 게, 리뉴얼 때문에 차량 인도를 미루신 분들이 많잖아요. 롱레인지 퍼포먼스. 그래서 이제 미루셨는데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게 돼서 너무 당황스럽다, 그런 의견들이 좀 많이 있었고요.
근데 지금 아직 화-, 확인되지 않은 사실은 어, 개소세가 포함이 되느냐 안 되느냐, 저 계산에 네, 그 문제인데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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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요거에 대해서 정확하게
지금 현재 롱 레인지 가격, 저 차량 가격이 육천삼백칠십구만 원이에요.
네. 네.
부가세를 빼면 이제 부가가치세가 붙기 전 금액이 오천팔백구십만 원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 가격만으로 따지면 보조금을 전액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여기에서 개소세가 들어가게 되면 육천삼백만 원이 됩니다.
음, 개소세까지는 포함이냐 아니냐.
네네.
아,
그래서 음, 이 개소세를 포함한 가격으로 계산을 하는지, 왜냐면 개소세는 면제가 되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내는 금액이 아닌데, 어, 여기에 금액이 포함시킬 거냐, 이건 아직 확인이 되지 않은 부분이에요. 근데 이 보조금 정책이 사실상 테슬라 때문에 나왔다는 점을 고려를 해보면 결국 롱 레인지를 덜 받게 짜놓은 틀인 것 같은데, 이거 확인을 좀 지금 해볼까요?
네.
전화해서? 환경부에 전화 한번 해보시죠.
<laughs>
음, 지금 이제 개소세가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전화를 했는데, 네, 담당자가 부재 중이어서 통화는 못했습니다.
담당자가 부재 중이십니다. 음, 그 부분은 어, 다음 기회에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네.
지금 현재는 팩트체크가 안 되기 때문에. 어, 처음처럼님께서 올려주신 게 이천이십일 년도 지원 대수랑 보조 금액이랑 그래서 이제 얼마가 감소되는지 이천이십 년도 비교했을 때 서울 같은 경우에는 백오십만 원 줄어들어요.
비교해서, 음, 네.
고랑 지자체 보조금 합쳐서 천이백오십이었는데 천백으로 줄어든다는 거.
음,
지원 대수는 오천 대, 네, 오천육십칠 대.
지원 대수는 줄어들어, 줄어드네요.
대수도 좀 줄었네요. 네, 육십, 육십오 대가 줄었고요. 부산 아직 안 나왔고,
네, 아, 대구 역시 멋있습니다.
대구,
지원 대수를 두 배 이상 늘렸습니다. 야.
와, 백오십만 원 줄었는데 <laughs> 지원 대수는 세 배, 거의 세 배.
음, 항상 대구가 최고였죠.
네, 전기차, 전기차 선도 지역, <laughs> 네, 광주 육백 대로 백 대 늘었고 지원금이 백만 원 줄었고요.
그 전기자동차 정책은. 네. 그렇죠.
천이백팔십만 원. 대전, 어우, 대전도 이천 대가 늘었어요.
어, 많이 늘렸네요.
백만 원 줄어서 천사백이고요. 대전은 이천 대가 늘었고요. 보조금 백만 원 줄어서 천사백. 아, 울산은, 어, 울산은 지원 대수도 줄었네요. 백오십만 원 줄어서 천이백오십이고. 요 상세한 내용은 들어가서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직 정책이 안 나온 지역은 이렇게 공란으로 나올 거예요.
네.
네.
보조금 가장 많이 주는 지자체는 어딘가요?
많이 주는 지자체는 천오백, 천오백. 와, 천오백.
천오백, 천오백, 어, 충남, 천육백, 천육백육십, 전남 진도, 진도, 야, 네.
천육백. 천육백육십. 전남 나주, 나주 진도. 네. 지원 대수가 근데 적어요.
네.
천육백육십인데 이백 대고요. 나주가 천육백육십. 이렇게 해서 이제 지자체도 윤곽이 좀 나왔고요. 아직 부산이랑 인천은 미정인 것 같고요. 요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처음처럼님 감사하고요.
아, 여기 있네요, 내용이.
있네요.
보조금 상한율을 말함. 공장도 가격, 부가세는 제외하고 거기에 개소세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니까 육 점 오 퍼센트가 되죠.
네.
차량 가격에 육 점 오 퍼센트가 붙고, 아, 이게 다 붙으니까 그럼 육천만 원 넘어가는 거네요. 음, 네.
근데 이게 크게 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기대하고 있는 거는 테코에서 공장도 가격을 낮춰주면 가능하니까 그걸 한번 기대해 보겠다는 것 같아요.
네.
롱레인지 깡통 출고가 육천사백칠십구만 원에서 십 퍼센트를 뺀 오천팔백삼십일만 원이 차량 가격, 이게 출고가가 되는 거고요. 여기서 개소세 오 퍼센트
좀 계산을 조금 잘못하신 것 같아요.
일 점 일로 나눠야 되는 거죠.
그렇죠.
빼려면
그렇게 해서 하면 오천팔백구십만 원이 될 겁니다. 어쨌든 음, 뭐 그렇게 큰 차이는 아니니까 테슬라.
육사. 그 요거는 개소세 영 원, 교육세 영 원, 영 원으로 계산하셨는데 이거는 감면되기 때문에 하셨는데 <laughs> 안 내더라도 넣으셔야 돼요.
네. 네. 그렇죠. 거기서 이제 의도한 건 분명 그거고요.
네, 네, 네,
이제 기대할 수 있는 가능성은 오토파일럿을 옵션으로 돌려서 가격을 육천만 원 이하로 맞추는 그런 건데, 네, 이제 그게 이제 고민이 많을 수밖에 없는 게 정부하고 싸우자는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네, 네, 네. 에프에스디가 아니라 오토파일럿이요. 네, 음, 네, 어떤 부분에 있어서요?
이번에 이제 정책이 이렇게 발표된 건 탁 까놓고 모델 쓰리 롱레인지를 겨냥한 정책이거든요.
네. 그쵸.
모델 쓰리 롱레인지는 안 주겠다는 건데 그걸 받겠다고 <laughs> 이제 네.
네. 아, 근데 이거는 테슬라 측에서 대응했던 사람이 되게 많아요. 보조금을 받기 위해서 금액을 좀 조절했던 케이스가 이제 우리나라가 말고 이제 다른 나라에 적용해서 보면은 보조금 더 받기 위해서 금액을 낮춘 사례들이 있기 때문에.
네. 그 이제 테슬라가 그렇게 이제 정책을 취한 거는 해외하고 우리나라 사례가 다른 것이 우리나라의 정책은 아예 테슬라를 겨냥해서 맞춘 정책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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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외는 그냥 일반적 정책인데 그 정책에 맞춰서 대응을 한 거고요.
네.
이제 그 점이 다르다는 거죠.
그거는, <laughs> 그거는, 그거는, 네, 조금 해석의 차이는 있을 것 같아요. 주관적으로. 지금 어쨌든 현대차 입장에서는 보조금의 사십 퍼센트 이상을 테슬라가 가져왔기 때문에 견제가 필요하니까 제한을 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제한을 했더라도 이건 요 방식으로 이천이십일 년도에 보조금 지급을 하는 거잖아요. 근데 조금만 조정하면은 그 범위 안에 들어갈 수 있는데, 뭐 천만 원 낮추는 게 아니라 오백을 낮추는 게 아니라 조금만 하면 되는데 한 삼백 정도만, 그 정도 선은 충분히 유도리가 있지 않을까.
네.
그걸 해주면 매출이 훨씬 많이 늘어나는데 손해보다 이득이 더 큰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응할 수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 큰 이견이 없는 한은 이 입법 예고된 대로 진행이 될 거고요. 현재 테슬라 코리아의 움직임을 보면 대응을 할 것 같다는 쪽이 좀 더 무게가 실립니다. 개인적으로는.
네.
가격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지금 중국도 보면은 모델 Y 가격이 좀 상당히 조정된 부분을 봐서는, 왜냐면 또 모델 쓰리랑 Y랑 부품을 칠십오 퍼센트 이상 공유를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 Y가 대량으로 생산이 시작이 되게 되게 되면 아무래도 부품 단가가 더 낮아질 거고요.
네. 네.
그러면 마진율에 더 여유가 생기니까 그 정도 부분에서는 좀 조정을 해주지 않을까.
네.
최근에 테슬라 코리아 행보를 보면 그렇게 생각이 좀 되네요. 그러면 이거는 정확히 금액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계산해 주실 수 있죠? 공장도 가격이 지금 오천팔백구십이잖아요. 거기서 육 점 오 퍼센트 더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더한 가격이 얼마죠?
육천이백칠십이만 원이네요.
네, 육천삼백 정도 잡으면은 말씀하신 것처럼 제일 간편하게 하려면 오토파일럿도 그냥 옵션으로 빼버리면 에프에스디가 말고 에프에스디 뺀 것처럼 오토파일럿도 빼면 오백만 원 정도는 좀 여유를 둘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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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편하게 백 퍼센트 다 받는 쪽으로 세팅이 가능한 거거든요. 왜냐면 소프트웨어로 막고 열고의 차이기 때문에 뭐 차량 생산하는 데에서 따로 더 번거로워지는 부분은 없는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가능성은 제가 보기에는 좀 높아 보여요. 가격이 조정되는 건. 러블리 러시아님께서 오토파일럿 대항마 오픈파일럿 간단 후기 이제 공유해 주셨고요. 미국에서는 꽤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해요. 내연기관차에서.
오토파일럿과 비교를 해보니까 결론부터 말하면은 대항마는 아니다라는 거고요. 사게 된 계기는 오토파일럿이 너무 편해서 이제 세컨 카 운영할 때 오토파일럿이 아쉬워서 이제 구매를 하셨다는 거고요. 비용은 관세랑 배송비 포함해서 다 백사십 중반 정도, 백사십오만 원 정도 들어갔다는 거고, 음, 설치하는 방식은 잭만 끼우면 되는 정도여서 난이도가 이렇게 어려운 건 아니라는 거예요. 오토파일럿 대비 장점은 안면 인식 카메라가 있어서 전방을 주시하고 있으면 핸들 잡으라고 하지 않는다는 거. 요거 빼고는 장점은 안 보인다고 하네요. 단점은 훨씬 많고, 이제 밑에 그러니까 세컨 카 갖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오토파일럿이 아쉬웠던 분들이 이제 댓글 남겨주셨는데, 내용을 보면은 한 차선만 쭉 물고 가면은 정말 좋다고 합니다. 끼어드는 차도 부드럽게 빼주고 커브 돌 때도 속도 줄여주고, 한 차선을 유지한다고 하면 테슬라와 비등하다고, 오토파일럿하고 차선 변경은 쓸만하지 않다는 거고요. 아, 한 차선만 물고 가면 오파랑 비슷합니다. 요 정도면 상당히 쓸만하지 않나요? <laughs> 애초에 없는 기능인데 서드 파티로 설치해서 차선 변경 안 하고 그냥 한 차선만 물고 갔을 때 오토파일럿하고 비슷하면 어, 이거는 제가 보기에는 가성비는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요.
네. 네.
제가 볼트 이브이 탈 때 smart cruise control이 없어서 되게 아쉬웠거든요.
네네.
볼트 차주분들은 <laughs> 어, 요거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네.
구매하는 링크도 공유해 주셨어요. 자세한 내용은 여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원하는 차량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아요. 궁합이 좋은 차량이 있고 안 좋은 차량이 있을 거거든요. 그건 확인하시고 오토파일럿이 없어서 세컨 카가 좀 불편하셨다는 분들은 러블리 러시아님 글 참고하셔가지고 설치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글 볼게요. 테슬라에서 스트리밍 음악 서비스 이용 관련 팁 또리님이 공유해 주셨고요. 음, 애플 뮤직은 재생 목록이 보여지긴 하나 선택이 안 됩니다. 스트리밍 서비스를 테스트해봤지만 앨범 아트와 재생 목록을 완벽히 지원한 서비스는 없었습니다. 그 스마트폰으로 음성 출력은 차량으로 했을 때 메인 모니터에서 해당 정보가 완벽히 호환이 되는지를 말씀을 해주시는 것 같고요. 일단은 완벽하게 앨범 아트와 재생 목록을 완벽하게 지원하는 스트리밍 서비스는 없다고 하네요. 음, 음악을 이동할 때도 이전 곡 다음 곡으로 이동이 가능, 불편하지 않다고. 그러니까 곡 넘김은 불편하지 않다.
불편하다는 얘긴데요. 여간 불편한 게 아니라.
불편한, <laughs> 여간 불편, 잠깐만요. 애플 뮤직은 재생 목록이 보여지기는 하나 선택이 안 됩니다. 음악을 이동할 때도 이전 곡 다음 곡으로만 이동이 가능하여, 아, 그러니까 앨범 이동이 안 되고 곡 이동만 가능해서 앨범 이동 안 되는 거는 불편하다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
네.
갤럭시 이용자분들은 삼성뮤직이라고 있는데 그 어플로 멜론을 이용할 수가 있습니다. 어, 스트리밍 서비스로 그 메인 모니터를 이용해서 그 조그 셔틀로 컨트롤하는 거는 영상이 있네요.
저 이제
멜, 삼성뮤직으로 멜론?
이용.
어, 저렇게 이용이 가능하네요. 음.
아, 그러면 <laughs> 자, 결론은 삼성뮤직으로 멜론 이용하면 호환성이 좋아진다는 거죠?
네.
네.
그래서 이제 곡 정보를 제대로 불러올 수 있고 앨범 아트도 나오고 재생 목록도 나와서 재생 목록에서 선택이 가능하다는 거, 이게 핵심이네요.
네. 네. 이게 핵심이네요.
네.
삼성뮤직으로 멜론을 이용하면 궁합이 제일 좋다.
네.
네. 모니, 메인 모니터로 컨트롤 할 때. 아, 유에스비 엠피쓰리 담아서 이용하는 것처럼 완벽히 자, 잘 됩니다. 삼 개월 전부터는 이렇게 사용하고 한 번도 앨범 아트가 안 뜬다던가 재생 목록에서 재생 선택이 안 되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네.
팁으로 빅스비와 삼성뮤직 궁합이, 아, 빅스비로 호출해서 재생 가능하고 빅스비로 비티에스 음악 재생시켜줘, 이런 식으로 가수 이름으로 하면 쫙 재생 목록이 뜨고 굉장히 편하다. 그러니까 결론은 삼성뮤직으로 멜론을 이용을 할 때 좋고 빅스비로도 컨트롤이 편하고 궁합이 제일 좋다라는 말씀이시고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패드류로 컨트롤 하시는 게 <laughs> 가장 좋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사용하고 있는데 만족도가 제일 높습니다. 다음 글 볼게요. 요거 한번 살펴볼까요? 다른 내용이네요. 이슈 모델 롱레인지 차량가 육천만 원 유무. 아, 그래서 육천만 원이 넘냐 안 넘냐 롱레인지가. 무옵션 이건 부가세에 포함했을 때 육천사백칠십, 사십칠, 육천사백칠십구만 원인 거고, 판매 가격은 공장도 가격인데 개소세와 교육세, 부가세. 어, 요건 아니잖아요.
음.
아, 판매 가격이.
네네.
네. 그래서 다 해가지고 응, 오천팔백구십만 원. 아, 친절하게 <laughs> 여태까지 우리가 얘기했던 내용들에 대해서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차량 가격은 오천팔백구십만 원에 개소세와 교-, 교육세를 더하면 육천이백칠십삼만 원이 되는 거고, 네.
결국 이제 정리하신 내용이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한 거하고 똑같은 내용이니까.
네, 결론은 네, 차량 가격은 육천이백칠십삼만 원이 되기 때문에 육천만 원을 초과해서 보조금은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기 때문에 부담이 커졌다는 말씀이시고요.
네.
그래도 육천만 원으로 내리기 위해서는 한 삼백 정도만 조절을 하면 되니까 요거에 대해서는 테슬라 코리아가 대응을 좀 해줘서 롱레인지도 받을 수 있게 됐으면 좋겠다, 그 내용이네요. 그러니까 정리가 되게 잘 돼 있으니까요. 이게 되는지 안 되는지 정확하게 알고 싶으신 분들은 이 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차량 가격에 대해서도 육천이백칠십삼만 원. 그렇습니다. 지금 결론은 <laughs> 지인분들한테도 리프레시 받으라고 전부 연기시켰는데 난처해졌다는 말씀이시고요. 네, 다음 글 볼게요. <laughs> 네, DC콤보 어댑터 받았어요. 두 개나 시키셨네요. 아, 미국에서 따님분도 테슬라 타시나 봐요.
네, 펀딩하신 분들께 제가 드린 선택지가 한 개를 받으시고 그리고 사십만 원의 추가 환불을 받으시는 것, 또는 두 개를 받으시는 것, 그렇게 선택지를 드렸었고, 또 아니면 전액 어, 이자 포함해서 백오만 원으로 환불을 해드리는 것, 이렇게 세 가지 선택지를 드렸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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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그 중에서 두 개 받는 선택지를 선택하신,
지금 국내 같은 경우에는 씨씨에스 원에 대해서 좀 윤곽이 나왔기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미국은 아직은 씨씨에스 원에 대해서는 얘기가 없는 거잖아요.
아, 무슨 말씀이죠?
그러니까 테슬라 코리아에서 대응을 한 거고요, 우리나라는.
네. 아, 네, 그렇죠.
네.
미국은 아직 그런 얘기 없습니다.
네. 그렇다고 하면 우리나라보다 오래 걸릴 거니까.
네.
네.
네. 아, 그리고 미-, 오래 걸리는 문제가 아니라 미국에는 출시가 안 될 가능성이 높죠.
미국에서는 네. 왜,
미국이 수십만 대 retrofit을 해줘야 되거든요.
아, 결정된 게 아무것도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활용도는 더 높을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두 개 구매하셨다는 후기였고요. 배터리 이슈가 많아요. 주차 중인데도 지하 아파트 주차장에서도 배터리가 어제 오늘 사이에 이 퍼센트가 줄었어요. 감시 모드 오프 상태인데도 겨울이라 감소되나요? 내연차는 시동을 켜지 않는 한 아, 네, 제목.
아, 제목의 내용을 <laughs> 적지 말아주시고요. 제목은 간결하게.
네, 그러니까 결론은 그러니까 지하 주차장에 세웠고 감시 모드 센트리를 껐는데도 불구하고 이 퍼센트가 달았다.
<laughs> 네, 재곤내네요. 네.
이 퍼센트 감소됐으면 되게 양호한 것 같은데 <laughs> 만족 못 하신다는 <laughs> 말씀이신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네. 이 퍼센트면 정말 양호한 겁니다.
보-, 정말 양호한 거예요. <laughs> 네, 이, 요즘 되게 춥잖아요.
그것도 이런 날씨에.
영하 뭐 오 도에서 십 도 사이까지 떨어지는데, 네, 지하 주차장이기 때문에 좀 덜 떨어져서.
네. 여기 로맨스 그레이님이 저는 하루에 육 퍼센트씩 감소해요.
아, 네. 이거
<laughs> 지하 이 층인데.
지하 이 층에서 센트리 끄셔야지 이제 방지된다고. 네, 다 꺼놔도 육 퍼센트가 감소됐다고. 어, 어, 이거는 좀 문제가 있어 보이는데요. 센트리를 껐는데 지하 이 층에서 육 퍼센트가 떨어지는 거면 되게 많이 떨어지는 것 같은데.
그렇죠. 네.
이 퍼센트면 상당히 양호하다고 말씀드릴게요.
네.
<laughs> 몇 가지 소식 있다고 타슈님이 올려주셨고, 아, 이슈가, 아, 그러니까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차량 인도받으면 삼 개월 무료로 <laughs> 제공된다.
트라이얼. 네. 네. 지나간 얘기죠. 네.
지나간 얘기죠. 유아이가 더 추가로 개선될 수 있다. 음, 개선된다는 거죠? S랑 X 필요하다고 답변 달았다고. 네. 리프레시 루머, S랑 X, 인테리어. 네, 뭐 소소한 이런 뉴스들 공유해 주셨고요. 우리나라 해당 사항은 없죠. 에프에스디는.
네.
아, 출발 예약하시고 나서 회생 제동이 돌아왔다고.
네. 출발 예약의 또 다른 장점이죠.
켜놓고 나가도. 음, 그러니까 출발 예약을 하면 배터리 히팅까지도 예약이 된다는 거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회생 제동이 줄어서 불편하셨다고 하면 출발 예약, 그 예를 들어서 아홉 시 출근이면 이제 출퇴근 거리가 한 한 시간 정도가 돼서 여덟 시에는 출발하신다. 그러면은 출발 예약을 여덟 시로 세팅을 해놓으시면 그 시간에 맞춰서 배터리까지도 이제 히팅을 해주기 때문에 회생 제동이 백 퍼센트가 되는 거죠.
백 퍼센트라고는 말씀 안 하셨고 칠십 퍼센트라고 말씀하셨네요.
네. 칠십 퍼센트?
네.
회생 제동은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 있었다고요.
네네.
점점점점 되는 구간이 삼십 퍼센트를 차지한다는 거죠.
그렇죠.
네. 이렇게 안 해놓으면은 몇 퍼센트죠?
그건 이제 기온에 따라 다르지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점으로 차 있는 때도 있고 그렇죠.
네. 아, 그쵸. 지상에 주차하셨으면 더 많이 줄어 있을 거고요.
네네.
그래서 회생제동이 불편하셨다고 하면 출발 예약으로 좀 배터리 히팅하시면 회생제동이 돌아옵니다.
아임반 헤드레스트 장착하셨다고 마루님께서 이제 공유해 주셨고요. 기존 헤-, 헤드레스트를 뽑고 이제 장착을 하신 거예요. 제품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되는 거고요. 이게 목 들어가 있는 부분이죠. 머리와 그러니까 목 부분을 더 돌출해서 받쳐주는 그 디자인이고요. 제거하는 방법은 여기 동그랗게 되어 있는 이 부분을 제껴주셔야지만 빼실 수가 있어요.
사용 소감은 어떤지.
네, 소감을 볼게요. 백팔십오 요 정도 위치가 돼서 편안하다고. 구입하실 때는 샤프트 간격을 좁은 걸로 블랙으로 샀는데 기존 시트보다 색이 좀 더 진합니다. 진짜 가죽이라 그런지 별 티는 안 나는 것 같습니다. 사용해본 결과 편하다는 거고요. 색깔은 이질감은 좀 있고 목받침이 더 편해진다는 거니까. 랜드님은 헤-, 기존의 헤드레스트, 그러니까 모델 쓰리 타셨을 때 헤드레스트 좀 불편하셨나요?
저도 이 목받침 하나 쓰거든요.
네.
그래서 별로 못 느꼈던 것 같아요.
근데 쓰리는 안 돼 있잖아요. 쓰리에도 돼 있나요?
쓰리에도 돼 있어요. 네.
아, 쓰리에도 되어 있어요.
쓰리에도. 네.
나중에 한번 사용하시는 제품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거 정말 좋습니다.
네.
목받침 중에서는 그게 제일 싸고 <laughs> 이천 원도 안 됐어요.
네. 그러니까 어, 가성비 좋네요.
네.
그러니까 기존의 헤드레스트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받침이 없잖아요.
네.
그래서 따로 제품 구매하셔가지고 이 부분 돌출돼서 받쳐주는 제품들 많이 사용하시는데, 어, 요게 색깔에 대한 이질감하고 검증됐는지 여부가 좀 걸려서 고민하셨던 분들 있으시면 네, 요런 제품 있다는 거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개인적으로 저는 사용을 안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그 운전석 뒤쪽에 이제 아이스박스를 놓기 때문에 좀 그 등, 등받침이 좀 서 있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순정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딱히 불편한 점은 이제 저는 못 느꼈는데, 네, 불편하셨다고 느끼시는 분들은 이 제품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그 다음에 붐박스를, 어, 에스에스디를 파티션을 나눠서 하나로 쓸 수 있는 방법을 공유해 주셨어요. 요거는 네, 자세한 내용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기존에 그 센트리 모드 쓰시면서 블랙박스 따로 설치 안 하시고 에스에스디 쓰시는 분들은 그 엠피쓰리 폴더에 하나를 더 만드셔서 쓰시면 되는 거거든요. 붐박스라는 폴더를 하나 더 만드셔가지고, 어, 주의해야 될 거는 그 센트리 모드가 저장되는 그 드라이브가 아니라 엠피쓰리를 사용하는 그 드라이브에, 어, 붐박스 폴더 만드셔서 거기에 음원 파일 넣고 쓰시면 된다는 내용이에요.
네. 일단 그 유에스비 드라이버에 폴더 이름이 테슬라캠이 들어가 있으면 그 드라이버에서는 붐박스를 인식을 못합니다.
네. 네. 네.
인식을 안 합니다.
네.
그러니까 테슬라캠이라는 폴더 자체가 없어야 하고요.
네.
붐박스만 있어야 됩니다.
그 에스에스디를 이용해서 센트리 모드 쓰시고 음원도, 그러니까 엠피쓰리로 들으셨던 분들은 그 엠피쓰리 드라이버에 그 붐박스 폴더만 설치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렇죠.
기존에 엠피쓰리 사용 안 하시고 테슬라 캠만 그 에스에스디를 이용하셨던 분들은 파티션 나누셔서 하시-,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네네. 이 파티션이 무슨 의미인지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수 있으니까 파티션 설명 좀 해주시죠.
네. 파티션이라는 거는 우리가 윈도우 사용할 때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나누는 그 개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시고요.
네네. 네.
처음에 세팅을 하실 때 그렇게 C 드라이브, D 드라이브 나누는 것처럼 C 드라이브에는 그 테슬라 캠을 적용하셔서 쓰시고, 그다음에 그 D 드라이브에는 엠피쓰리나 붐박스를 쓰실 수 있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네. 네.
자세하게 나누는 방법이나 그런 것들은 네, 솔로몬님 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다음 거 볼게요. 어, 리프레시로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 윤 다윤스 파더님, 십이월 이십팔일 스탠 계약했고 방금 어드바이저 연락 왔길래 리프레시로 받을 수 있냐고 문의를 해보니 그렇다고 하네요. 내년 언제라고는 안 하는데 일단 서울 쪽 대기자들부터 인도가 된다고 하네요. 차량 가격은, 차량 가격은 동일하다고.
네.
아, 그러니까 이제 윤, 다윤스 파더님은 이제 그 전에 계약을 하셨기 때문에, 네.
이게, 네. 근데 사실 이거는 받을 수 있다고 하네요라는 말이 필요가 없을 정도로 너무 당연한 얘기거든요.
그쵸.
<laughs> 네.
<laughs> 이십일 년이 됐기 때문에요.
어, 네. 인수 날짜를 미루시면 당연히
네. 슈퍼차저 무료 삼 년을 끼워줬었잖아요. 그 이십칠일 날 이제 테슬라 코리아에서 한정 수량 오십 대 한해서 이제 이천이십 년도에 출고를 하면 보조금 안 받고 슈퍼차저 삼 년을 줄, 주겠다.
네.
딱 그 차량까지만 이십 년 차량인 것 같고요. 이제 앞으로 들어올 차량은 이십일 년 리프레시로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스플이냐 롱이냐 퍼포먼스냐 상관없이 이제 올해부터 받으시는 분들은 그렇게 받으신다는 얘기 같습니다.
네.
어, 여기 댓글로, 어, 리프레시랑 뭐가 다른지 이제 물어보신 <laughs> 분이 계신데, 팽, 팽똥이님, 그러니까 크게 네 가지예요.
네.
핸들 열선하고요. 그 다음에 일 열 이중 접합유리, 그 다음에 전동 트렁크, 그 다음에 히트펌프. 요 네 가지가 크게 차이가 나는 거고요. 네, 그거 금액으로 따지면 금액이 저 한 오백 정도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그래서 그 보조금이 줄어들잖아요. 오십 퍼센트밖에 못 받으니까. 그래서 업그레이드 <laughs> 비용이라고 저는 생각하시면 쓰리 같은 경우에는 좀 덜 마음이 아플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향상된 기능들이라든지 주행거리라든지 이런 것과 그리고 보조금을 받을 수 있는 전액을 다 받을 수 있다라는 점, 이런 걸 고려해 보면 올해 스탠다드 플러스 레인지 버전의 인기가 어마어마할 것 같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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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 주행거리가 좀 아쉬운데, 아, 그러니까 참고로 전기차는 주행거리가 저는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용하시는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긴 하겠지만 전기차는 주행거리가 일 순위가 아닐까. 제 기준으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보조금은 오십 퍼센트 덜 받지만 롱 레인지를 할 것 같아요. 지금 만약에 산다라고 하면은. 랜디님은 스플 하시겠어요? 지금 산다고
어, 저는 지금 상황이면 스플 선택할 것 같습니다.
스플 하실 것 같아요.
네네. 가성비가 너무 좋아서요.
음. 그 세컨으로 전기차를 처음에 많이 사셨거든요. 근데 세컨 차가 메인 차가 되면서 나머지 내연기관차도 정리하고 전기차로 바꾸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았어요. 이제 그런 걸 생각을 해봤을 때 이제 전기차를 타면서 가장 아쉬운 부분이 충전 부분이잖아요. 뭐 장거리를 갔을 때 충전이라는 시간을 계산 안 했는데 충전 시간을 계산했더니 원래 갔던 다니던 시간보다 한두 시간이 늘어났다. 그래서 충전하는 시간을 줄이려면 아무래도 주행거리가 중요하다 보니까 그러니까 수치상으로 보면은 많이 늘었어요. 지금 거의 백 킬로미터 가까이가 늘어났거든요. 스탠다드 플러스가 이백에서 삼백이 됐으니까요.
네.
그럼 반대로 롱 레인지도 지금 이백칠십에서 사백삼십, 사백사십이 됐으니까 꽤 많이 늘어난 거예요. 중요한 건 그거였죠. 롱 레인지 보조금은 오십 퍼센트가 줄었으니까 차이가 얼마나 나는 거죠? 천육백인가요? 차량가액하고 보조금까지 감안하면.
그렇게 되죠.
네, 천육백만 원의 가치가 있느냐, 롱 레인지 천육백만 원을 더 쓰고 롱 레인지를 받을래, 아니면 덜 쓰고 스프를 받을래.
네.
저라면 천육백을 더 주더라도 롱 레인지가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라면.
네네.
랜디님은 천육백만 원 더 싼 스프를 하겠다.
네네.
요거는 개인적인 이제 의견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laughs> 좋을 것 같고요.
네.
고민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마. 그러니까 전기차를 타보신 분들은 주행거리의 중요성을 더 많이 느끼실 거기 때문에 조언을 한번 드려봤고요. 교통사고 대차 문의. 과실 비율이 팔 대 이 정도여서 대차를 하더라도 백 퍼센트 지원받는 게 아니라 자부담이 좀 있으셔, 있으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이제 물어보시는 건데, 음, 이십 퍼센트 추가 비용 없이. 그러니까 결론은 내 과실이 있더라도 비율이 낮은 경우에는 추가 비용 없이 네, 대차를 받을 수 있다라는 거고요.
네네. 네.
그럼 대차 하실 때 내연기관차 하시면 불편하실 건데, 요거는 팁이 있어요. 그 이카라고 그 전기차 대차를 전문으로 하는 회사가 있거든요.
네네.
거기 이용하시면은 테슬라 차량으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네.
대차를. 이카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칠셀님, 부산 롱 레인지 예상 보조금 아, 칠백만 원 비싸게 주고 사게 되네요. 롱 레인지 샀을 경우에. 전방 모터 일시적 사용 해제 경고, 라스바님이 공유해 주셨고요. 퇴근 후 주차하는데 경고 표시가 있길래 확인했더니 회생제동, 아, 회생제동이 감소된다는 거죠.
그 밑에 전방모터 일시적 사용 해제.
어, 전방. 아, 전방 모터 일시적 사용 해제.
네.
그러면은 후방 모터로만 주행한다는 거잖아요?
네네.
어, 센터 들어가야 되는 상황. 추워서 그런 게 아니라는 내용인데요.
기장 정관님 글 한번 읽어보시죠.
기장 정관님 글 한번 살펴볼게요. 거북이가 떴어요 라는 제목이고요. 전방 모터 일시적 사용 해제. 음, 신차 받은 지 오 일 됐는데 블랙박스 안 하셨고요. 충전하고 집으로 이동할 때까지 증세가 없다가 갑자기 거북이가 떴다고. 테코에 전화하니까 원격으로 체크하더니 리셋해보고 오프 후 삼십 분 대기하고 그래도 거북이 모드 입고를 하셨고, 음, 아직 후기는 안 올려주신 것 같아요.
부산 리리님께서 이제 같은 경험이 있으셨나봐요.
네.
모터를 결론적으로는 교체해야 된다고 하네요. 이게 언젠가는 또 뜬다고 합니다.
음. 아, 네.
네. 이게 그 로그를 활용, 그 확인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만약에 확인하셨는데, 어, 전방 모터 일시적 사용 해제라는 게 있으셨던 분들은 센터 한번 입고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있다가 없어졌다고 하더라도 다시 뜰 수 있기 때문에 모터를 교체하는 쪽으로 생각하셔야 된다고 하네요.
네.
부산 리리님, 예, <laughs> 정보 감사하고요. 이렇게, 음, 전방 모터 일시적 사용 해제 경고까지 받고요. 음, 십이월 삼십일일 목요일 추천 게시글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